산업부, 미국, 이유, 캐나다 철강 보호 무역 조치 대응책 논의. 산업통상자원부는 십일월 십일 여한구 통상교섭본부장 주재로 민관 합동점검회의를 열고 최근 미국, 유럽연합, 캐나다가 시행 중인 철강 보호 무역 조치의 영향을 점검했습니다. 미국의 이백삼십이조 오십 퍼센트 관세, 이유와 캐나다의 수입 할당제 티알큐 등 강화된 무역장벽이 우리 철강 산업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정부와 업계가 긴밀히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산업부는 미국과는 관세 부담 완화 방안을 지속 협의하고 이유와는 한 이유 에프티에이 채널을 활용해 고위급 협의까지 신속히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 캐나다에도 상품무역위원회를 통해 우리 측 우려를 전달하고 피해 최소화를 요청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국내 철강 산업 고도화, 금융지원 확대, 불공정 수입 규제 강화 등 후속 조치도 병행해 나갈 방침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출처 대한민국 정책브리핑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십일. 감사합니다.